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 2021년 4월 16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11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라이브 안보 브리핑인데, 어제 제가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북한 노동당 사무총사 지하에 있는 기밀 자료실인 영웅관이라는 곳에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진이 전시되어 있다라는 충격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많은 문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를 어떻게 아주 북한에서도 기밀에 해당되는, 비밀에 해당되는 사항인데 어떻게 입수했는지 하는 그 출처의 문제하고 출처의 신뢰성 문제 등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이야기를 소개한 것은 2000년입니다. 2000년 2월 23일 날 오후에 서울 시청 앞에 있는 프라자 호텔에서 한국 국가정보학회의 연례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국가정보의 현재와 미래라는 큰 대주제 하에서 세미나가 있었는데, 제가 제1발제문에 대한 제가 토론을 했습니다. 토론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바로 해방 직후에 북한의 대남 정보 활동을 발표하신 당시 한국학중앙연구원의 양동환 교수님, 이 양동환 교수님의 발표에 대한 토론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토론을 하면서 제가 이 성시백이라고 유동열의 안보전선에도 여러 번 제가 소개를 했지만, 북한의 영웅 1호죠. 그래서 북한의 공화국 영웅 1호로 이제 알려진 이 성시백 간첩 활동을 양동환 교수님도 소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시백 얘기를 하다가 제가 알고 있던 사실이 그냥 줄줄이 나와버린 겁니다. 근데 그때 거기에 현장에 민간인이 들어와가지고 촬영한 줄 몰랐습니다. 한국 국가정보학회는 특성상 우리 각 북한 정보하는 이런 그 전문가들이라든지 또는 북한 전문 국가기관에 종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로 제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민간인이 거의 와 있는지는 모르고 또 촬영하는지도 모르고 제가 믿고 우리 같은 정보기관에 또 정보 전문가로서 공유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제가 그 성심의 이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제가 그 영웅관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북한의 그 노동당 청사가 세 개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1청사는 뭐냐면 바로 김정은의 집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부당 청사라고 합니다. 본부당이라고 불리우죠. 거기에는 그 김정은이가 근무하는 집무실하고 소위 김정은의 비서실로 불리는 서기실, 아주 북한에서 제일 막강한 조직입니다. 당 조직지도부라는 부서보다도 더 막강한 김정은 서기실이 위치해 있고, 또 각종 북한의 그 전원회의라든지 비서회의라든지 중요한 핵심 지휘급들의 회의를 갖다가 본부당 청사에서 합니다. 그 연회실도 있어요. 바로 그 본부당 청사 3층에 이 김정은의 그 서실이 있는 거죠. 그걸 1호 청사라고 합니다. 1호 청사는 아무리 북한에서 계급이 높아도 함부로 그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주 보통 제한국이 아니죠. 그 다음 2호 청사, 아까 1호 청사는 평양시에 있는 그 창강구역, 창강거리에 거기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 2호 청사는 그 부근에 있는데요. 북한의 중앙당의 전문부서들이 다 입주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호 청사는 거의 좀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는데 이 3호 청사라는 것은 대남 공작, 대남 간첩 공작을 하는 통일전선부라든 이러한 대남 공작 부서들만 입주해 있는 건물입니다. 별도의 노동당 청사. 그래서 이 북한에서 3호 청사에 근무한다 하면은 다들 바짝 긴장합니다. 이 3호 청사는 아무나 당연히 들어갈 수도 없는 것이고, 또 3호 청사에 아무나 근무할 수 없는 것이죠. 왜? 대남 남조선 혁명사업에서 간첩, 비합법 간첩 활동하는 부서들이 모이기 때문에 3호 청사 자체에 있다 하면은 아, 남조선 사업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구나 하고 되게 긴장을 하고 무섭게 보는 거죠. 바로 이 3호 청사의 지하에 영웅관이라는 그 비밀 자료실이 있습니다. 이 영웅관은 3호청사에 근무하는 직원들이라고 해서 함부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건 어떻게 되느냐? 지금 같으면 김정은이, 그전에는 김일성이나 김정일의 수표라고 합니다. 북한에서는 우리는 결제한다고 그러는데 손으로 이렇게 표시한다고 수표. 은행의 수표가 아니라 손숫자에다가 표시를 표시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김정은이가 결제를 해줘야지 문을 따고 영웅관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영웅관은 뭐 하는 곳이냐? 영웅관은 뭐 하는 곳이냐? 쭉 이제 들어가 보면요, 대남 혁명사업에서, 소위 남조선 혁명사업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들을 갖다가 영웅으로 칭하고 공화국 영웅 1호, 2호 등 해가지고 쭉 사진하고 그 사람이 어떠한 업적을 남겼는가를 쭉 이렇게 열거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그 국가정보학회 세미나 토론을 하는 영상을 내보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 제목과는 달리 그 김대중이 영웅관에 있다는 이런 얘기가 안 나오니까 두리번거리는데, 거기 보면 한 7분 정도 그래. 이게 한 13분짜리인데요. 7분 정도 틀면은 바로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을 좀 드려줄게요. 그 사람들이 왜 안 나오느냐, 뭐 김대중 얘기가 나온다는데 김대중이 안 나오고 무슨 뭐 정보 학회에 관련되는 토론만 나온다 그러는데, 그 영상을 뭐 15분도 안 되니까요. 끈기 있게 보시면 거기에 제가 2010년대에 최초로 공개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성시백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성시백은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세 차례나 다뤘습니다. 해방 공간에서 우리 소위 남한에 침투해서 소위 그 당시 국내에 있던 조선공산당하고 남조선 노동당, 남노당과 별도로 북조선 노동당의 김일성 지시를 받아서 남반부 정치위원회를 구축해서 남노당하고는 별도의 라인에서 활동한 겁니다. 그러다가 검거된 그 성시백의 얘기를 다뤘는데, 나중에 성시백이 죽고 난 다음에 김일성이가 이 공화국 1호로 그 영웅칭을 줬죠. 그래서 북한에서 공화국 1호가 성시백입니다. 그 북한의 대남 간척 공작 부서들이 입주해 있는 특수 건물인 사무총사 지하에 영웅관을 딱 들어가니까 제일 먼저 성시백이가 나오더라고요. 당연히 성시백이가 1호죠. 영웅 1호니까. 영웅들 업적을 쭉 해놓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들어간 사람이 누구고 어떻게 해서 그 내용을 알게 됐느냐. 제가 알다시피 여러분, 그 경찰청 소속의 공안문제연구소하고 또 1995년부터는 경찰청 소속의 경찰대학 부설 치안정책연구소에서 안보대책실에서 선임연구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제가 주로 한 업무가 북한의 대남 전략전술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북한과 연계된 국내 안보 세력들, 요새 말하는 종북 세력들이라는 이러한 좌익 세력들을 연구하는 것이고, 그와 관련된 문건들, 국가보안법 사건에 위배되는 문건을 제가 분석하는 것이고, 기타 국가안전보장과 관련된 대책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공안문제연구소였고, 그 다음에 치안정책연구소 안보대책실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부서에 근무하면서 바로 업무 특성상 당시 국정원이라든지 또 안기부가 국정원이라든지 군 보안사나 기무사령부라든지 지금 안보지원사죠. 또 검찰, 공안부 등 이러한 북한 정보를 다루는 부서들과 또 간첩 수사를 하는 부서들과 소위 그 긴밀한 네트워크를, 비공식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활동했기 때문에 그러한 정보를 접할 수 있었는데, 저희 당시 그 안기부에서 통일전선부 소속의 그 대남 침투 공작은 아니고요. 통일전선부에 소속이 돼가지고, 이분은 작가입니다. 작가인데 남한혁명전선, 소위 남조선 혁명전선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이런 인물들에 대해서 소설을 써가지고, 소설로 만들어가지고 소위 이제 대남 공작원들한테 이제 배포해서 그 혁혁한 그 대남 공작의 그 업적을 갖다가 이제 알게 해주는 그러한 일을 맡고 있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한국 쪽으로 탈북을 해왔는데 우리가 공작을 해서 데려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탈북한 게 아니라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공작을 해서 한국으로 데리고 갔다 그러죠. 근데 그분을 제가 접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분을 초청해서 그 이동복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한 10명 정도의 우리 학습 그룹이 있었습니다. 황장엽 선생님하고 그 매주 1회씩 학습하는 그 그룹이 있었는데, 이 그룹에 계신 이제 좌장이 전 남북 회담 대표를 지으신 바로 이동복 선생님입니다. 이분은 나중에 국회의원도 하셨고 많은 업적을, 명백한 대한민국의 북한 전문가시죠. 그래서 거기에서 바로 그 통전부 소속으로 국내에 입국한 그 장모 씨를 갖다가 저희가 비공개로 초대를 해서 그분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바로 그분이 이제 통일전선부 소속으로 차출돼 가지고 그러한 그 남한혁명전선에서 공을 세운 영웅들의 이야기를 소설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쓰는 분입니다. 제가 지금 인상이 깊습니다. 그분이 딱 와서 하는 얘기가, 나름대로 우리 그 학습 스터디 그룹에는 이쪽 전문가들만 있었는데 와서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이 남한에 와서 보니까 두 개의 북한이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 했더니, 하나는 자기가 40평생 살았던 북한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남한의 북한 전문가들이라는 사람들이, 남한의 북한 학자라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허구의 북한이 있다는 거예요. 북한에서 오랫동안 살고 온 자기가 경험한 북한에 대해서 이 남한에 있는 북한 전문가들한테 얘기를 하면 자기 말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세워놓은 허구의 북한을 놓고 그걸 가지고 북한을 갖다 보고 있다라고 하면서 탄식적 얘기를 하는 순간 나는 그분의 그 역량에 대해서, 아, 저 보통 탈북자하고는 다른 분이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물론 통일전선부에 소속돼서 이렇게 그러한 업무를 맡았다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제가 요새 그때가 이제 김대중 정부 하였습니다. 제가 이쪽에 올 때는 김대중 정부, 김영삼 정부였는데 정권이 바뀌어서 이 말을 꺼내기가 참 어렵지만은, 여기 선생님들은 이 모임이 비공개 모임이고 또 황장엽 선생님을 중심으로 하는 그 학습 모임이기 때문에 제가 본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가 그 영웅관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왜? 영웅들의 업적을, 활약상을 갖다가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당시 그 통일전선부 제1부부장이 임동욱이라고 있습니다. 임동욱. 전 국정원장이었던 임동욱 씨하고 뭐 친척 아니냐는 말도 나도 그랬죠. 남북회담 때. 깐깐한 그 영감탱입니다. 그래서 당시 남북대에 참석했던 우리 측 대표단들의 증언에 의하면 그 통일전선부 제1부부장 임동욱이라는 분이 아주 깐깐하게 남북대화 할 때 물고 들어줬어요. 그 남북대화 실세였죠. 통일전선 부장보다. 임동욱 제1부장이 자기를 데리고 영웅관을 데리고 들어갔다. 그래서 이제 영웅관을 이 벅찬 가슴을 안고 딱 들어갔더니 제일 첫 번째 성시백 사진이 나오고 성시백이 어떤 그 업적을 남겼는가 쭉 적혀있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쭉 이제 영웅들이 남조선 해방전에서 정말 전설적 일을 한 영웅들이 쭉 나오는데, 현대 쪽으로 쭉 가다 보니까 거기에 그 당시 김대중 남한 대통령 사진이 딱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고, 왜 저분이 여기 있느냐 하고 그냥 하고 자기도 말문이 막혔는데, 임동욱 통일전선부 제1부부장이 우리 사람이야! 그 김대중 대통령의 사진을 딱 가지면서 우리 사람이야! 라고 했답니다. 거기서 그냥 가슴 출렁 내리면서 와, 우리 공화국의 역량이 대단하구나. 와, 그래가지고 자기가 북한에 산다는 것에 대해서 와, 우리 혁명전사들이, 남한 혁명전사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남조선 대통령이 우리 사람이란 말이야, 우리 사람. 그래서 이분이 이제 바로 이제 그 증언을 했습니다. 그 증언하실 때 저 말고도 이동국 선생님과 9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재차 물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현직에 있었기 때문에 그 증언을 접하고 제가 알고 있는 그 라인들, 당시 안기부, 이제 명칭이 안기부 국가안전기획부에서 국가정보원으로 바뀌실 때입니다. 그래서 국정원에 있는 제 지인들, 저와 함께 소통하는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지인들한테, 또는 저는 1차적으로 제가 경찰청에 전화를 해서 저희 경찰청에서 그 탈북자들을 합동으로 신문하는 신문소에 파견 나가는 합신반장이 있습니다. 경찰청 보안국에. 합신반장 다 내 제자고 그러기 때문에 전화를 했어요. 야, 그 탈북민인데 몇 년도에 들어왔는데 그 장모 씨, 이 장모 씨의 그 소위 그 전략신문, 이 전략신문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탈북민들이 오면은 이 정부 합동신문소에서 조사를 해서 그 탈북민들의 진술을 적어서 전략신문서를 작성해서 이렇게 대외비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 현직에 있었기 때문에 전화를 해서 몇 년도에 한국으로 들어온 탈북민 이름 석자를 대고 이 사람의 전략신문 첩보를 복사해서 한번 보내달라 했더니 한 시간 후에 전화가 왔어요. 우리 합신반장이, 아, 연구관님 그런 분 없는데요. 그 정확하게 이름이 왔습니까? 들어온 시점이 왔습니까? 없다는 거야. 그 나중에 제가 알고 봤더니 당시 이 사람은 그 안기부에서 공작을 해서 데려갔기 때문에 정부 합동신문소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안기부가 자체적으로 보안을 유지해서 자기들이 신문하고 자기들이 하고 끝내버렸지, 정부 합동신문소에 가서 같이 신문받고 뭐 하나원을 간 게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핵심 인사들은 정부 합동신문소, 지금은 이제 북한 이탈 보호센터라고 하는데 거길 거치지 않습니다. 자료가 없어요. 경찰한테 자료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당시 그 국정원에 있는 우리 네트워크 안에 있는 우리 지인을 통해서 이 전후관계를 제기하고 그 양반 거 좀 전략신문 서를 좀 내가 열람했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했죠. 부탁을 했는데 그때가 이제 김대중 정부 시절이고 지금 대통령과 관련되는 탈북민의 증언이 담긴, 물론 전 정권에 이미 만들어 놨지만은 이것을 열람해서 나한테 보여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나한테 미안하지만 좀 양해해달라. 그래서 일단 그 양반이 상당히 나름대로 그 당시까지는 상당히 역량 있는 탈북민 중에 한 명이었던 걸 알았죠. 왜? 우리 경찰도 몰랐으니까. 또 당연히 국군 정보사령부도 모르죠. 그 사람의 존재를 당시 안기부가 단독으로 보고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후에도 이제 그 탈북민을 제가 비공식적으로 여러 차례 만났는데, 지금 나서서 그분이 이 얘기를 해준 좋은데 지금은 말을 못하죠. 바짝 엎드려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알고 있는 사실을 양동환 교수님이 발표하신 그 2010년 국가정보학회의 그 세미나 발제에 대한 토론을 하면서 성심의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냥 말하면 안 될 얘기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왜 또 그 자리가 일반인은 거의 출입이 안 되고 국가정보학회 관계자하고 각 그 정부 북한 정보를 다루는 기관의 전문 그 요원들하고 이 사람들만 참석한 비공개 정책 세미나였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민간인이 그 들어와 있는지도 몰랐었고 또 그걸 촬영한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참깨 방송의 김종환 씨가 거기에 한번 어떻게 알고 들어와가지고 그 촬영을 해서 그 참깨 방송 자기 그 유튜브에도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인터넷을 쳐보면은 그 뉴스타운 TV 같은 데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제가 한 얘기입니다. 제가 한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상당히 좀 긴장을 했죠. 야, 이거 내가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 당시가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내가 또 그때가 김대중 정부 1998년도부터니까요. 저 나름대로 상당히 긴장을 했죠. 2000년도고. 그런데 지금까지 이게 지금 유튜브에 떠 있고 하지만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가 안 됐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다시 여러분들한테 다시 알게 된 그 동기는 뭐냐면, 어떤 분이 캐나다에 계신 우리 자유민주연구원의 해외 고문이신데 이분이 국내 뭐 유튜브 사이트에 떠 있는 그 영상을 저한테 링크를 시키면서 이게 맞는 얘기냐고 물어보니까 그 사실관계가 완전히 달라요.
아마 제가 했던 2010년도 국가정보학회 비공개회의 때 했던 토론 내용을 어디서 보고 누가 각색을 한 것 같아요. 뭐 조선 혁명 사적관에 있다는 운동 하는데 전혀 맞지 않고 뭐 그러한 것들에 대한 문서를 뭐 읽어주는데 저는 그건 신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국내에 떠돌고 있는 이 내용의 최초의 출처는 바로 유동열이다. 유동열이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접한 정보를 그때 국가정보학회 세미나에 토론자로 내정돼 가지고 토론하면서 나온 겁니다. 어떤 분들이 댓글을 달고 막 그러면서 옆에 이상한 분이 한 분 앉아있다고 그러는데 그 이상한 분이 아니라 지금 그 삼선 국회의원이신 하태경 의원입니다. 하태경 의원인데 그때는 국회의원이 아니었죠. 그때 그 열린 북한 방송하고 대북 관련 그 인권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날 토론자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내 옆에 앉게 된 겁니다. 뭐 하태경 의원하고 저하고는 뭐 아주 원만한 관계지만은 일부 우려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태경 의원에 대한 일부 우려도 알고 있지만은 뭐 저하고는 원만한 관계고, 이분이 과거에 종북 활동한 건 사실이지만은 지금 전향을 했고 좀 이제 그 의정 활동의 내용이 좀 저희들이 볼 때 정통 보수적인 관점에서 볼 때 좌쪽 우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이때 일단 이 사람은 그 저희 주체사상과는 결별을 했다고 한 것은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정책 행보에 대해서는 제가 뭐 가타부타 말하기 힘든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2010년도에 이런 일이 있었고 이게 정말 저쪽에서도 봤을 텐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명예훼손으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서 지금 11년이 지났는데 명예훼손으로 저를 갖다가 뭐 고소하거나 고발한 적은 없습니다. 자, 이 탈북민의 증언이 일관되고 거기에 또 저 말고도 9명의 우리 인사들이 이 얘기를 갖다 접했습니다. 또 실제 이러한 내용이 국정원의 기록으로 남아있을 겁니다. 나중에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체제로 남북한이 통일되게 되면 바로 북한의 사무청사를 접수해서 사무청사 영웅관에 있는 그 내용을 보면은 바로 확인이 될 겁니다. 일단 그 출처는 바로 그 탈북민이 그 통일전선부에 근무했던 그 탈북민이 이 얘기의 출처지만은 이것은 결코 조작하거나 또는 북한에서 은닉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설령 은닉을 한다 할지라도 자유민주로 통일되면 그에 대해서 증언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당히 신뢰성이 있는 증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내용을 가지고 이미 돌아가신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 김대중 대통령 흠집내기 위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라 저는 팩트 차원에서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기 위해서 제가 현직 시절에 지적하고 있던 내용 중에서 이러한 내용을 그것도 비공개된 장소에서 얘기했는데, 이게 거기에 민간인이 그걸 사진을 찍어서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알리는 바람에 많이 알려지겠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게 제가 이 북한 그 사무청사 대남공작청사의 지하에 있는 비밀 자료실인 영웅관에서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진이 걸려있다는 얘기를 하게 된 바로 그 배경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아마 많은 그 채팅창에 많은 얘기가 올라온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얘기에 대해서 저 의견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요. 오늘 그 유동열의 안보전선은 오후 3시에 한 번 더 합니다. 이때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간첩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